1절, 2절 말씀을 다시 한번 봉독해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궤휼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갓난 아이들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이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신령한 젖은 하나님의 말씀이죠. 말씀을 먹고 마시는 것이 우리로 하여금 자라게 하여서 그 결국은 구원의 완성에 이르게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신령한 젖은 아무나 또 아무에게나 아무 때나 사모해지거나 또 먹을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되지 않습니까? 모든 악독과 궤휼과 외식 또 시기, 비방하는 그런 마음과 말을 버리지 않은 상태에서는 하나님 말씀이 사모되지 않는다. 또 먹어도 삼켜지지가 않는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먼저 신령한 젖이신 영의 양식인 이 하나님의 말씀을 먹기 위해서 우리는 이런 모든 부정적인 것들을 먼저 벗어버릴 수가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3절 말씀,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다라는 이 말씀은 주님이 얼마나 좋으신가라는 것을 체험했었으면 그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은 우리가 문제를 해결받거나 기도의 응답을 받았다거나 물질의 축복을 받았다거나 뭐 그런 등등의 일들을 얘기하는 게 아니죠. 이것은 물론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하나님의 축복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여기서 말씀하시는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이 주의 인자하심이라고 하는 것은 주님의 어떤 좋으심, 주님이 얼마나 나에게 좋으신가 하는 것을 내가 체험했으면 그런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비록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었어도 그 문제 가운데서 염려하지 않게 하시고 위로해 주시고 소망을 주시고 평안과 기쁨을 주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를 내가 또 어떤 공급을 내가 체험했다고 한다면 바로 여기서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다라는 말로 표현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된다고 한다면, 그런 적이 있다고 한다면 저와 여러분은 다소간에 다 그런 게 있었지요. 여기 마찬가지 베드로 전서의 말씀을 받는 그 모든 아시아에 있는 교회와 성도들도 다소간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은혜 속에 그런 체험을 가졌었어요. 다만 문제 해결, 다만 기도의 응답, 그런 수준에서 더 깊이 나아간 것이겠죠. 그래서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셔서 나에게 체험되어지는 하나님의 역사, 축복들을 너희가 맛보지 않았느냐 그 말씀이에요. 그리하라. 그럼 무엇을 그리하라는 말씀이죠. 계속하여 앞에 말씀과 연결하여 4절 말씀, 사람에게는 버림바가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에게 나와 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그죠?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진다라는 이 말씀은 앞에 말씀, 신령한 젖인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먹고 자라나죠. 그래서 어디를 갑니까? 구원에 이르게 되죠. 다시 말하면 구원의 완성에 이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게 된다라는 이 말씀과 연결하여 보게 되면 그 구원의 완성이 결국 신령한 집, 곧 하나님의 거하시는 성전인 것을 알 수가 있죠. 곧 이 모든 성숙과 구원과 성장의 종착역은 성전으로 건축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이 짧은 말씀 속에 사도 베드로가 다 함축하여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았잖아요. 이 구원이 계속 자라가야 되는 것인데 그 자라간 구원이 완성되는 지점은 어떤 것입니까? 산돌이신 예수님께 나와서 그와 함께 이제는 거룩한 집, 성전으로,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는 거예요. 건축되는 거예요. 성전이 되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나의 구원이 어느 정도로 완성되었을까? 나의 구원은 지금 어디 정도까지 와 있을까라는 것을 가늠해 보기 원한다고 한다면 내가 지금 교회로 건축되어진 것을 느끼는가라는 것을 스스로에게 자문해 보면 알 수가 있죠. 물론 남들이 보아도 또 어느 정도 평가해 줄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그러나 자기 자신이 스스로에게 자문해 보게 되면 나는 지금 어디까지 구원이 완성되었나, 얼마나 더 가야 할까, 이것을 우리가 깨닫기 위해서는 스스로에게 물어보길 바랍니다. 내 속에서 느껴지는 느낌 속에 내가 지금 교회로 이렇게 건축되어졌다라는 어떤 사실이 있는가, 내적 느낌이 있는가 없는가라는 것을 살펴보면 되는 것이죠.